90년대엔 연예인 누드가 정말 유행했는데 누가 누드를 찍었더라? 그 당시에 몸매가 좋았던 연예인이 누가 있었지? 라고 궁금하셨던 적이 있으신가요? 오늘은 누드 화보집을 찍었던 탑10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김완선은 80년대에서 90년대 초반까지 최고의 인기를 누렸던 가수입니다. 한국 가요계에서 섹시 여가수란 타이틀을 처음으로 만들어낸 장본인이기도 하죠. 당시 남학생들은 김완선 책받침을, 여자 학생들은 김완선 춤을 추며 그녀의 매력에 흠뻑 빠졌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큰 인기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돈을 거의 만져보지 못했습니다. 자신의 매니저였던 이모가 정산을 제대로 해주지 않았기 때문이죠. 또 김완선의 이름으로 큰 대출까지 받아 금전적으로 힘든 상황이었습니다. 게다가 김완선이 전적으로 프로듀싱한 오령비 무방이란 그룹이 실패하며 그녀는 빚더미에 오르게 됩니다. 밤낮으로 행사를 뛰었지만 부채를 갚기엔 부족했고 여기서 큰 결단을 내리게 되죠. 바로 누드 화보집을 촬영하는 것이었습니다. 누드집은 성공으로 출간되었고 주변에서 많은 호평을 받았습니다. 당시 한국누드협회장은 연예인 누드 중 가장 괜찮다며 극찬을 했습니다. 하지만 완성도와는 별개로 판매량은 꽤나 저조했죠. 함소원은 미스코리아 입상을 시작으로 연예계에 데뷔했습니다. 1997년 미스코리아 태평양으로 선발되며 주목을 받았죠. 이후 색즉시공이란 영화에 출연하며 인지도를 크게 높였습니다. 당시 가슴 노출신이 있었는데 이 장면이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를 계기로 그녀는 누드 화보 촬영에도 도전하게 됩니다. 노출 수위를 최대한 끌어올렸다며 대대적인 마케팅까지 함께했죠. 결과는 대성공이었습니다. 엄청난 인기를 끌며 하루 최대 5억 원의 매출을 일으켰죠. 그해 2003년 최고의 누드 화보집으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함소원은 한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시 제 화보에 투자한 오빠들이 빌딩을 올렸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이승연은 90년대를 휩쓸었던 대표 여배우 중 한 명입니다. 그녀의 작품 중 가장 유명한 첫사랑은 최고 시청률 65.8%로 지금까지도 역대 1위 시청률의 자리를 굳건히 지키고 있죠. 당시 지적인 이미지와 화려한 언변을 자랑하던 그녀는 남성들의 압도적인 지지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영원한 건 없는 걸까요? 운전면허 사건으로 그녀의 커리어가 꼬이기 시작합니다. 운전 실기시험을 대리로 부탁한 것이 들통난 것이죠. 당시 여론의 뭇매를 맞았고 한동안 자숙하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후 화려한 복귀를 위해 작품을 고민하던 중 누드 화보집을 떠올리게 됩니다. 이미지도 바꾸고 제2의 전성기를 보내기 위해 파격적인 결정을 한 것이죠. 그러나 이는 엄청난 후폭풍을 몰고 오게 됩니다. 당시 찍었던 화보집의 컨셉이 위안부 누드였기에 대중들의 상당한 질타를 받았습니다. 어떻게 우리의 아픈 역사를 가지고 그런 짓을 할 수 있냐 라며 대중들은 그녀를 비난했죠. 이후 그럴 의도는 없었다며 해명했지만 이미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버렸습니다.
이재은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여자 아역 스타였습니다. 얼굴도 귀여웠고 연기력도 출중해 많은 시청자들의 사랑을 받았죠. 그러나 그녀의 밝은 모습 뒤엔 어두운 이면이 있었습니다. 연이은 아버지의 사업 실패로 집안의 빚이 많아진 것이죠. 그래서 이 빚을 없애기 위해 파격적인 노출 영화 노랑머리에 출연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4년 후 누드 화보에까지 손을 대게 됩니다. 영화는 노출이 있었지만 작품적으로는 훌륭했기에 대종상과 청룡영화제 신인상까지 받았습니다. 하지만 누드 화보는 달랐습니다. 본인의 커리어에 커다란 오점을 남긴 셈이었죠. 그녀는 한 인터뷰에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저는 데뷔 이후 하루도 마음 편하게 놀아본 적이 없어요. 너무 힘들었어요. 이보는 1990년대 다방면에서 두각을 나타낸 스타였습니다. 배우, MC, 가수까지 섭렵하며 커리어를 탄탄하게 쌓았죠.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녀에 대한 부정적인 소문이 많아졌고 2000년대에 들어선 더 이상 방송에서 보기가 힘들어졌습니다. 본인의 인터뷰에 따르면 어머니의 병간호로 인해 휴식기가 길어졌다고 말했습니다. 이보는 연예인 누드 열풍이 불던 2004년 누드 화보를 찍었습니다. 당시 10년 동안 진행하던 라디오 프로그램까지 그만두고 화보에 집중했죠. 하지만 안타깝게도 대중들의 반응은 좋지 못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1천억 자산가가 이본의 누드 판권을 사겠다는 제의를 했습니다. 이보는 아무리 팬이라지만 이건 돈 많은 스토커 아니냐며 바로 거절했다고 합니다. 추자현은 탄탄한 연기력과 본인만의 개성으로 유명한 실력파 배우입니다. 1999년 카이스트란 드라마를 통해 데뷔했으며 명랑소녀 성공기를 거치며 인지도를 쌓았죠. 다양한 작품으로 활동하던 그녀는 2005년 갑자기 누드 화보집을 출간합니다. 당시 누드집은 알몸을 전부 노출하는 높은 수위로 이루어졌습니다. 잘나가던 그녀는 왜 갑자기 누드집을 찍었을까요? 그녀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제게 화보집을 추천하거나 권유하는 사람은 없었어요. 돈이 필요했던 것도 아니었고 그냥 100% 제 판단이었어요. 일부 네티즌들은 이 의견에 대해 이렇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뭔가 인생의 변화가 필요했던 시점이라 노출을 결정한 것 같다 라고 말이죠. 이후 추자현은 중국으로 진출했고 그곳에서 큰 성공을 거두며 중국의 국민 배우로 거듭납니다. 김지연은 그룹 룰라에서 메인 보컬을 맡았던 가수입니다. 활동 당시 큰 인기를 누리며 풍족한 생활을 이어갔죠. 가창력뿐 아니라 큰 키와 글래머러스한 몸매가 장점이었던 그녀는 문 남성들을 잠 못 자게 만들었습니다. 룰라에서 메인 보컬을 맡았던 그녀는 4집을 끝으로 탈퇴합니다. 채리나의 보컬 파트가 늘어나며 본인의 입지가 줄어들었고 인기도 예전 같지 않자 솔로로 데뷔하기 위해서였죠. 결국 1997년 캐츠아이란 곡으로 솔로 데뷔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때 큰 화제를 끌기 위해 본인의 앨범 자켓에 세미 누드를 포함했죠. 당시 앨범에 누드를 싣는다는 것은 매우 파격적인 시도였기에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앨범은 흥행하지 못했습니다. 이후 이런 경험을 발판 삼아 썸머타임이란 영화를 찍게 되었고 흥행에 성공했죠.
성현아는 미스코리아 미 출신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던 배우입니다. 드라마 허준, 보고 또 보고에 출연하며 팬층도 두터운 상황이었죠. 하지만 2002년 마약 파문이 터집니다. 마약 엑스터시를 복용한 것이 매스컴에 대대적으로 보도되었습니다. 이 때문에 차기작으로 나설 예정이었던 드라마들이 줄줄이 무산되었죠. 같은 해 12월 성현아는 파격적인 누드 화보집을 공개합니다. 당시 서버가 다운될 정도로 그 영향력은 어마어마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국내 배우 중에서 누드집을 찍은 1호 연예인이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성현아는 이 누드집을 통해 성공적으로 재기했죠. 성현아의 성공 사례로 인해 많은 배우들이 누드집을 찍기 시작했습니다. 그녀가 누드 화보집의 시초였던 셈입니다. 이상아는 상큼하고 발랄한 매력으로 큰 인기를 누렸던 하이틴 스타입니다. 그녀의 전성기는 80년대 후반에서 90년대 초반이었습니다. 당시 남자 중고생들에겐 3대 여신이 있었습니다. 소피 마르소, 브룩 쉴즈, 피비 케이츠였죠. 이 틈을 절묘하게 비집고 나온 것이 바로 이상아입니다. 당시 이상아와 이미연은 3대 여신의 대항마가 되었고 친구들은 편을 갈라서며 서로 다투기도 했습니다. 탄탄하게 경력을 쌓아가던 이상아는 어느 순간 아역 이미지에만 갇혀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이미지 변신을 위해 누드 화보 촬영을 감행하죠. 당시 돈 문제가 없던 이상아는 그저 성인 연기를 더 잘하기 위해 누드에 도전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누드집은 생각보다 도움이 되지 못했고 오히려 마이너스로 작용했습니다. 한 인터뷰에서 이상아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누드 화보를 찍은 게 인생에서 가장 후회스러워요. 다시 그때로 돌아간다면 절대 안 찍을 거예요. 황혜영은 90년대 혼성그룹 투투의 멤버로 활약했습니다. 1과 2분의 1이 가장 유명한 히트곡이죠. 사실 그녀가 누드집을 낸다고 했을 때 가요 관계자들은 크게 놀랐습니다. 당시 누드라 하면 김완선, 이혜영처럼 늘씬한 몸매를 자랑하는 섹시 스타들만 찍는 것으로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당시 황혜영은 섹시가 아닌 귀여움과 깜찍함으로 사랑받았었죠. 다소 쑥스러웠지만 아낌없이 벗었다는 인터뷰를 시작으로 화보가 팔리기 시작했습니다. 국내 성적은 저조했지만 일본에서는 꽤 관심을 끌었습니다. 이를 계기로 일본 연예계에도 진출했죠. 젊은 시절 아름다운 몸을 사진으로 남기고 싶은 욕망은 다 비슷한 것 같습니다. 끝!